안녕하세요. 잘 보이세요? 잘 들리세요? 내일 여의도 한강에서 버스킹합니다. 좋은 장소, 좋은 음향 다 빌려놨는데 그곳이 횡할까봐 <laughs> 좀 걱정? 아, 이거 댓글 고정이 안 돼가지고. 많이 놀러오세요. 오후 네 시에 그 여러분 저기 아시죠? 십 센티미터가 올해도 글렀나 봄이랑 올해도 글렀썸머 하는 그 장소. 아, 홍보 더 해야 돼. 지금 너무 알릴 시간이 없었어. 하기, 하기로 해서 한 것까진 좋은데 너무 큰 데 잡아가지고 지금 저, 저는 좀 마음이 불안합니다. 아, 말씀드린 순간 어, 손님이. 아! 영화배우다, 영화배우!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어디세요?
아, 저는 차 안입니다.
그,
방금 전주에서 무대 인사를, 끝- 전주에서 무대 인사를 끝내고, 이제 밥 먹으러 갈 건데. 네.
아, 전주에서, 전주에서 무대 인상 있으셨구나.
네네.
예.
오늘은 날개도 한번 달아봤고요.
요즘에 뭐 거의 뭐 청력이 어- 엄청 잘 들리신다고.
네, 맞아요.
<laughs> 아니, 아니, 바쁜 나중에 그 다른 지역에서까지 이렇게 왜, 왜 나를 찾았나?
아니, 나 인스타 라이브 뭐 이렇게 요청하기 뭐 이런 거 안 하는데,
그러게.
어, 버스킹이라는 게
네.
구청에만 이렇게 협조를 구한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특히 서울은.
제가 그, 제가, 제가 버스킹계 약간 장로 정, 장로급 정도는 되거든요.
그게 무슨 헛소리시죠?
제가 뭐 목사님까지는 아니어도 제가 장로급 정도는 되는데, 마지막으로 제, 제 컨,
예, 아, 예, 예. 아, 뭐, 그래도 기여한 바가 있지. 어, 많이 했지.
네, 제 컨펌을 받, 제 컨펌을 받아야 돼요. 저한테 다 서류가 와서 제가 도장 찍고 시작하는 거예요, 원래. 근데 나한테 이런 방구 없이 갑자기 이렇게 공지를 하면 내가 당황해, 안 당황해.
아, 제가 버스킹을 할 거라고 말씀은 드렸잖아요.
심지어 여의도.
근데 그게 이제 올글봄 장소라고는 얘기 안 했지.
아, 여의도인지 몰랐죠. 아, 난 어디 저기, 어디 부산이나 어디 뭐 광주나 뭐 강원도나 뭐 이렇게 한 줄 알았지.
예. 아, 아, 거기다 하면, 하면 좋지. 근데, 아, 그러니까 지금 올글봄 하는 장소에서 허락도 안 받고 한다고 지금 짜증내시는 거예요?
근데 서울인지 몰랐어. 예. 아, 짜증나는 건 아니야. 짜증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저는 그냥 제 비즈니스적으로 그냥 문제를 그냥 짚고 넘어가는 거예요.
거기가 네 거야? 거기가 네 거야?
내 건 아니지. 시민, 시민 거야. 거긴 시민 건데, 내 거는 아닌데, <laughs> 어, 내 거는 아니야.
어, 시민거지.
시티즌 거야, 시티즌 거.
그래, 그 한강 시민공원인데.
그치, 시민 건데,
어.
소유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어떤 관례를 얘기하는 거지.
아니, 됐고, 나 그냥 할 거고, 그, 진짜로 사실은 고맙다는 얘기를 한번, 뭐라고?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어떻게 할 건지 나한테 얘기해봐. 어떻게 할 건지 얘기해보라고.
어떻게 할 거냐면, 올글봄처럼 할 거예요. <laughs> 올글썸처럼 하려고요.
까만 옷, 까만 옷 입어요?
아, 그건 아니고, 예, 그, 왜 그렇게, 할, 그렇게 할 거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그, 장소 섭외하는 방법부터, 뭐, 음향이나 이런 것까지, 실제로 십 센티미터 담당자에게 좀 많이 물어봤습니다.
아, 그건 아니야.
많이 도와줬어요.
어, 그랬구나.
예. 그래서, 그, 어떤 올글봄의 피를 이어받았다?
그래, 음.
<laughs> 그러니까 정파야, 정파.
정, 어, 정통성은 확보,
너, 너가 막 소유권을 주장하기에는 거기에 많은 이미 피를 이어받았어.
그러니까 정통성은 확보를 했네요.
확보를 했지. 어, 확보를 했어.
<laughs> 어, 그건 합격, 그러면. 그, 그 기준은 통과했어요. 자, 그러면 몇 곡 해요?
어. 일단 한, 한 시간 내외를 생각하고 있어요.
한 시간 외는 좋은데 내 뭐야?
그러니까 뭐, 사람이 너무 안 오고, 사람이 너무 안 오거나,
<laughs> 기본이 안 된 친구구만.
그럼 더 해야죠.
내 마음, 그럼 더 해야 돼?
네, 올 때까지 해야지.
아, 그런 거야?
그 소란 뭐 한두 곡 있어, 노래?
야, 니는 솔직히 말해, 내가 이제 와서 하는 얘기지만 너는 진짜 이런 마음 몰라. 어려서부터 운 좋게 막 무한도전 나가, 막 잘 돼갖고 은하수다 막 이런 것 때문에 할 때마다 사람이 많이 왔지. 안 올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맞다. 너는 개파가 런닝맨이지? 맞다. 너 런닝만, 파- 런닝맨 라인이잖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아이, 그래서 장담하는데 사람 아마 바글바글 할 거고, 그, 제가 그 사실은 걱정돼서 이거 요- 이게 라이브 요청을 한 거예요.
뭐야?
많이 올 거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아, 그래? 야, 그, 그, 이렇게까지,
네, 그럼요. 안전, 그, 그 관객분들 안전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진짜 사람 안 오면 너 어떡하려고 그래?
뭐, 네 기준이 몇 명인데? 한, 뭐, 한, 한, 뭐야. 한 오만 명 정도 와야지 만족하는 거야?
그냥 여의도 불꽃축제 느낌은 나야 되지 않아? 기왕 하는 거.
아, 그래? 도로, 도로 통제.
어, 인기 가수가, 인기 가수가 무료 야외 공연을 하는데 불꽃축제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닌가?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 그런데, <laughs> 그렇지. 근데 불꽃은 터뜨리,
이게 너무, 어,
불꽃은 안 터뜨리잖아.
불꽃은 안 터뜨리지.
그리고 건방지게 지금 하루 전에 공지했죠.
아, 이게 근데 정말 급하게 결정이 된 거라.
그래, 그러니까 그거 받아들여야 돼요.
아, 질문이 들어왔는데 어디 한강이냐고 말하시는데 제가 그거 되게 쉽게 설명드릴 수 있어요.
아, 여기.
올해도 글렀나 봄 하는 거기에요. <laughs> 여의도.
그러면 이랜드 크루즈 선착장이에요.
다 있죠? <laughs> 예, 그 이랜드 선착장.
맞지?
육삼 빌딩에서 가까운 쪽.
네, 맞아, 맞아. 네.
예. 아, 이게 미리 공지를 못한 게 정말 생각이 없었다가 제가 그 경복궁에서 버스킹이 좀 생각처럼 잘 안 돼서 아, 이거 진짜 한번 해야겠다 하고 그때부터 추진을 한 거라 최대한 빨리 공지한 게 어제였습니다.
음. 그러면, 나 그거 하나만 약속해줘.
네. 뭐.
올해도 글렀나 봄 소란 나왔을 때, 명 멘트 하나 남기셨거든요, 역사에.
네. 아, 그, 그 뭐였죠? 그 다리, 다리 말씀하시는 건가요?
성수대교 소리질러가 올글봄 역사에 남았어요. 그거 한 번만 한다고 해줘.
<laughs> 다리 위에 관객들까지 제가 챙겼던, 예.
네네네.
아, 내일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거만 딱 허, 그, 그 약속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그 내일 무대에서 그 올해도 글렀나 시리즈 한번 언급하겠습니다. 그 개, 그 계파를 이어받은 공연이 되겠다 이렇게 언급하겠습니다.
아, 그거 당연하지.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 이게 지금 정년이 또 분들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말씀드리자면 되게 신박한 거 하나 준비했어요.
오.
그러니까 이 올글봄에 배우고 근데 얼굴 봄처럼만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좀 이상한 짓을 하나 준비했어.
그치.
근데 이 사람이 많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마 깜짝 놀랄 거야, 이거 보면은. 여러분이 뭘 상상하든 그 이상의 진짜 엉뚱한 데다 지금 막 돈까지 써가지고 뭘 준비한 게 있거든요?
좋아.
아주 합니다.
네, 많이 오실 거예요. 그럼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많이 가세요. 많이 가시겠지만.
야, 그걸 그렇게, 그렇게 나른한 또 톤이 왜 그래? 많이 가세요. 뭐.
아니, 니, 니 너무 이 노파심이야. 이거 말이 안 돼. 무조건 많아.
아무튼 너무 고맙습니다.
네, 뭐.
식사 맛있게 드시고 그, 그 귀를 계속 다 모으고 계시죠?
네네, 엄청 많아요, 지금. 그 식사 시간마다 바꿔 끼, 바꿔 쓰려고요.
오늘, 오늘 그 날개는 얼마, 얼마나, 얼마나 날개를 다루셨어요?
진짜 큰 거. 진짜 내가 태어나면서 달고 나왔을 것 같은 그런 날개였어요.
아니, 근데 그 근본적으로 궁금한 게
네.
원래 영화 이제 무대 인사라는 게 그렇게 귀랑 날개를 달는 거예요?
제가 알아본 쪽은 그런데요.
<laughs> 그래요?
제가 지금쯤 와서 제가 드는 생각은 내가 잘못 알아봤을 수도? 라고 느끼고 있긴 해요.
아, 아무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거 그거 얼마나 남았어요? 그 무대 인사?
이제 이틀 남았어요.
아, 마지막까지.
네.
예. 그래도 그렇게 빌드업이 계속 이제 귀부터 하트, 날개 다 이제 빌드업이 됐으니까 마지막 날엔 엉덩이로 이름 쓰기 같은 것도 한번 대미를 장식하면.
나 끈다!
<laughs> 아니야.
갈게.
안녕, 고마워.
안녕. 괜찮아. 화이팅, 소란.
화이팅! 고마워. 밥 맛있게 먹어.
혹시나 사람 많이 안 와도 괜찮아.
아이씨, 그런 소리 하지 말고.
<laughs> 내일 발매죠?
내, 모레 발매죠, 모레. 내일이 전날 날, 어, 버스킹이고.
아, 내일 모레. 예, 그치, 그치, 그치. 그렇. 준비 잘하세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조심히 올라오세요.
네.
안녕.
안녕.
이거 어떻게, 어, 됐다. 자, 내일 여의도 한강 올해도 글렀나 시리즈를 하는 그 이랜드 선착장 앞에서 네 시에, 오후 네 시에 합니다. 아마 재밌을 거예요. 음향팀도 불렀어요. 무대 뒤에 예쁘게 이것도 세울 거고. 그리고 진짜 신박한 걸, 아, 이게 사람이 안 오면 할 수 없는 거라서 제가 좀, 조금 걱정이야.
내일 한강 여의도 이랜드 선착장에서 합니다. 오후 네 시니까 많이 찾아오시고, 그 그냥 한강 날씨 내일 좋을 것 같으니까 놀러 오셔서 그냥 오신 김에 공연도 보고, 그러고 나서 내일 이제 거기에서 처음으로 괜찮아를 풀 버전으로 들려드리고 일요일에 발매됩니다. 아시겠죠? 한강 원래 사람 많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니까 많, 많겠지 내일도 사람? 아, 공연은 한 1시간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분위기 봐서 너무 쓸쓸하면 짧게 할 수도 있고. <laughs> 부산 한번 와달라고요? 가고 싶죠, 저도. 기회 되면 꼭 가겠습니다. 아, 뭐 아무리 기대되셔도 너무 뒤졌다 막 이렇게 쓰지 마시고. 괜찮아 라는 노래. 야, 근데 나 다른 사람 라방 보니까 인스타 라이브 할 때 사진을 띄울 수 있던데? 아, 되네. 오늘 저랑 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조금 전에 영상통화할 때 캡처한 건데. 둘이 커플티 입고 있어가지고. 아, 다른 데서 버스킹 계획이요? 내일 일단 해보고 상황 봐서 할 수 있으면. 근데 다른 지역은 더더욱이나 이제 쉽지 않잖아요. 또 많은 분들이 오시기가. 다른 지역도 생각은 해보겠습니다. 이거 다른 왜 자산 선택이라고 나오지? 자, 요렇게 요거, 아, 이렇게 세상에 세상에 이거 짱인데? 인스타 이거 발전하네. 공지를 이렇게 띄워놓고 할 수 있군요. 소란 싱글 괜찮아 발매 하루 전 기념 깜짝 버스킹이 내일 토요일 오후 네 시에 여의도 한강 이랜드 크루즈 앞 선착장 무대에서 열립니다. 광주 알겠어요. 광주도 가고 싶어요. 다현이 유나 커플티 잘 보이는 거 없나? 아!
너무 귀엽죠? 커플 도라에몽 티셔츠. 요즘에 유나가 도라에몽을 좋아해가지고 굳이 굳이 커플티로 샀습니다. 아, 친구들 데리고 오세요. 재밌을 거예요. 버스킹이지만 내일 리얼 드럼도 멋지게 콘서트처럼 하겠습니다. 어, 이거 완전 무슨 저기 그걸 할 수 있네. 프리젠테이션을 할 수 있네. 이게 있으면. 영상도 틀 수 있어? 아, 영상은 안 되는구나. 영상도 되나? 한번 해볼까? 지금 보시는 건 쩐다! 이야, 한번 하면 소리는 꺼지, 아, 나오는구나. 그러면 제가, 아, 그건 없구나. 네. 잘못 누르면 그, 해놓고. 어. 아, 영상이 소리는 안 나요? 처음에 틀었을 때도 소리 안 나왔어요? 내일 공연은 약 한 시간 좀 넘게 되지 않을까? <laughs> 원래 티저, 이번에 공개된 게 티저 이 예정이었고, 티저 일이 따로 있었어요. 근데 티저 일이 조금 생각보다 밋밋하다라고 좀 판단이 돼서 티저 일을 그냥 빼고 티저 이로 바로 공개를 한 거거든요. 근데 티저 일은 음악의 어떤 부분이었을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티저 일의 음악 부분만 들려드릴게요.
어, 이게 아닌데. 이건가? 이게 아니고. 아, 이거, 이거네요, 이거. 들려드릴게요.
한 번쯤 떠올려줘. 너는 지금 괜찮아. 어디로라도 가도 좋아. 왜냐면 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이게 뭔가 좀, 좀 딱, 어, 이거다 싶지가 않아서 일을 생략하고 이를 바로 올린 겁니다. 오늘 제 인스타에 올린 유나가 부르는 게 티저 이입니다. 아, 이게 이, 이 부분이 이 음악이 밋밋하, 밋밋하다는 게 아니라 영상을 이렇게 딱 봤을 때 우와 딱 이렇게 되지가 않아서
한 번쯤 떠올려줘. 너는 지금 괜찮아. 어디로라도 가도 좋아. 왜냐면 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요 노래 일요일에 발매가 되고요. 내일 그 하루 전 기념으로 여의도 한강에서 깜짝 버스킹이지만 잔뜩 차려놓고 함. <laughs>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친구 다 데려오세요. 그리고 그 본인들 가입한 카페나 뭐 커뮤니티 이런 데 좀 올려주실래요? 이것 좀. 소란이라고 공연 잘하던데 내일 여의도에서 무료 공연하네요. 막 이러면서 되게 팬 아닌 척 해서 올-, 올리세요. 아시겠죠? <laughs> 아, 홍보해야 된다니까. 사람이 많이 와야 돼. 그래야 재밌어요. 어, 사실은 깜짝 버스킹이 아니고 <laughs> 게릴라 콘서트야. 게릴라 콘서트. 안대를 벗어주세요 하겠다고 지금 이러다가. 여러분 게릴라 콘서트 뭔지 모르시죠? 개그맨 김진수 씨가 진행하셨다. 아, 그렇지. 사람 많이 있는 단톡방에도 올려. 올려주세요. 아시겠죠? 기왕 열심히 준비해서 하는데 많이 오면 좋잖아. 횡해서, 횡하게, 횡한 기분으로 보고 싶어서 그래?
맞아요. 그 십 센티미터가 올해도 글렀나 봄 하는 그 장소 거깁니다. 아시겠죠? 아무튼 정열이가 고맙게 홍보해주려고 이거 근데 다시 어떻게 돌아와요? 아, 다시 저로 어떻게 돌아오죠? 이거 아, 공유 중단. 오케이. 이건 뭐야? 아, 이건 이거군요. 아, 이, 이거는 내가 알지. <laughs> 내일 아무튼 내일 뵙겠습니다. 어, 내일 오시면 괜찮아 첫 풀 버전 누구보다 먼저 들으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오실 분들은 소란의 필수 떼창곡들 좀 연습해서 오세요. 행복, 뭐 연애 같은 걸 하니까 뭐 이런 거 다 할게요. 다 같이 부-, 외치시죠. 부산 오시는 거 생각해보세요. 가고 싶어요. 내일 분위기 좋으면 방법 찾아봅시다. <clears throat> 다음에 꼭 일찍 말해줘요. 저도 그, 진짜 그러고 싶었는데요. 제가 경복궁에서 버스킹 할, 아, 혼자였지만 여러분들을 초대했다가 너무 막 상황이 열악해서 비 오고 그래서 아 이거 진짜 해야겠다 하고서 장소 잡고 막 일 진행하느라고 사실 진짜 기적적으로 해낸 거예요. 그래서 빨리 알려드릴 수가 없었어요. 막판까지 사실 될지 안 될지도 몰랐던 거라.
아무튼 내일 네 시에 여의도 한강 공원 이랜드 크루즈 앞 무대에서 뵙겠습니다. 여의나루역에서 좀 호객행위를 해야 되나? 이렇게 이거 들고 공연 일절 페스티벌의 아들 소란이 공연한 공연을 헉! 막 이렇게 써가지고. 아, 드레스 코드 없습니다. 그냥 오시면 돼요. 그 이제 안 보고 있을 것 같은 하는 말이지만 드레스 코드는 십 센티미터가 하는 거지 저희는 좀 그런 코드가 아닙니다. 왜, 왜 힘든 발걸음 하시는 분들한테 옷을 이거 입어라 저거 입어라 해? 어? 그러면 돼? 전 반대예요. 아무 편, 제일 좋은 옷, 편한 옷, 그냥 내일 입고 싶으신 옷, 그걸 입으시면 됩니다. 그걸 왜 검은 옷을 입-, 더운데. 저는 항상 그게 마음에 걸렸어요. 내일 뭐 다마스라도 타고 이렇게 저희가 <laughs> 저희가 좀 이따 한강에서 공연하거든요. 오실 분들 머리 위로 동그라미! 우와! 이거 해야 되나 진짜 홍보? 아, 웃고 울으시는 분들 다 동년배인가? 아무튼 저희는 내일 뵙겠습니다. 저도 준비도 좀 더 하고 노래도 좀 연습하고 내일 열두 시, 아, 열두 시래. 누가 아까 열두 시부터 온다 그래가지고 네 시에 여의도 한강에서 빠밤. 내일 봬요.